안녕하세요, 덕복TV입니다. 오늘은 포켓몬 카드 대결 해볼 거예요. 영상을 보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눌러주세요. 제가 오늘은 좀 심각한 문제예요. 그래서 조금 어렵게 이렇게 무지개팀, 무지개가 있고 여기는 그리고 다 900, 250, 250이고요. 그리고 여기 220이에요. 그래서 220, 270, 270, 260, 280 이렇게 있는데 과연 누가 이길까요? 제가 여기 상처나서 착각하지 마세요. 이거 사인펜 묻은 거 아니 상처난 거예요. 사인한테 공격당했어요. 자, 제가 이번엔 싸울게요. 자, 일단 제가 순서를 정해놨어요. 보세요. 아, 이거 좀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할 거예요. 그런데 이건 죽지 않아요. 왠지 알아요? 이건 마지막에 동시에 다 같이 싸울 거예요. 그러면 2탄에서 다 같이 싸울 거니까 2탄 꼭 기대해주고요. 자, 제가 지금 싸워볼게요. 자, 일단 무지개부터 해야 될 것 같기도 하지만 제가 순서를 정해놨다고 했잖아요. 순서 1번, 2번, 3번, 4번이에요. 이 마지막에 있는 애 여기 1번, 2번, 3번, 4번 이렇게 붙어서 싸우고, 이렇게 붙어서 싸우고, 이렇게 싸우고, 그리고 이렇게 먼저 싸우는 거야. 띵띵. 난리 났네 지금. 포켓몬들이 지금 기술을 벌써 다 써버리는 하는 순간에 대결할 거예요. 아, 일단 얘네들은 여기에다가 둘게요. 여기 선이 한 개, 두 개, 세 개가 있거든요. 세 개에다가 두고 하나는 여자 포켓몬들만 있는 건 여자 팀이요. 남자 포켓몬들만 있는 건 남자 팀이에요. 여기 남자, 여기 여자. 오케이? 알겠습니까? 오케이. 그런데 얘가 바로 이길 수 있겠다, 리자몽. 리자몽이 먼저 공격해볼게요. 어디? 스타블레이즈. 320 떨어뜨리는 거니까 얘는 바로 죽어버리는 거예요. 그렇지만 아직 살아있다 했죠? 그렇지만 얘는 아예 바싹 살아있어요. 이제 이렇게, 이렇게 했죠. 일단 막 놓으면 안 되겠어요. 얘가 나와야 돼요, 이번에. 얘는 연속 두 번을 공격할 수 있다고 한번 상상해볼게요. 트위드 한방 900 떨어졌으니까 얘는 이제 많이 떨어졌고, 트워드 하고 이러면 바싹 죽진 않았는데, 바싹 죽지 않았어요. 얘도 바싹 죽지는 않았어요. 바싹 죽으면, 바싹 죽는 건 마지막 게임에 참가되는 거예요. 이번에 좀 복잡한데 얘가 문제예요. 얘가 문제예요. 얘가 그때 제가 두 번째 시간에 얘기해줬어요. 두 번째 시간에 얘기해줬는데, 얘가 트레펄 피더 그때 소개해줬잖아요. 이게 좀 안 좋은 점은 공격을 할 수가 없어요. 제가 여기 트레이터 트랩 데리터리는 마음대로 공격을 할 수 있다고 정해놨어요. 자, 시작할게요. 이번엔 얘도 트는 터리 터 터리. 그러면 얘는 250 떨어뜨려서 얘는 죽었어요. 바싹 죽진 않았고, 얘는 이제 10번 공격을 넘었어요. 회색치기, 회색치기, 회색치기. 4번, 회색치기 1번, 회색치기 2번, 회색치기 3번, 회색치기 4번 하면 죽었어요. 죽었어요. 바싹 죽진 않았지만. 자, 이거 왜 자꾸 번갈아가면서 죽고 있어요. 이번엔 바로 죽었네. 크래시 비트 바로 죽어요. 왜냐면 900, 이거 체력 900. 플라이곤, 여기에는 왕이 플라이곤이었어요. 이것도 그냥 없애는 걸로 할게요. 드래곤 이펄스 600도 600 떨어져서 마이너스 999 떨어져서 얘 죽었어요. 오, 마지막으로 좀 멋있는 히스이 조로아이크. 조로아크 보여줄까요? 제가 그리고 시온TV 알죠? 시온이가 찍는 유튜브도 있거든요. 그것도 한번 찍어볼게요. 일단 오늘 영상 끝!